안녕하세요. 그냥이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니코쌤 수업을 들으면서 만들었던 앱 세 가지를 하나의 앱으로 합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혹시 저와 마찬가지로 노마드코더의 Flutter 앱 기초 수업을 들으셨던 분이라면 이렇게 세 가지 앱을 만들어 보셨을 텐데요. 지금부터 전 Cursor AI를 시켜서 이 세 가지 앱을 하나의 앱으로 합치게 할 겁니다. 제가 하는 방법을 알아서 시키는 게 아니라 왠지 될 것 같거든요. 방법은 Cursor AI가 알려주겠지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한 번의 요청으로 세 개의 앱을 한 번에 다룰 수 있는 main Dart 파일이 생성되었습니다. 기대 이상이네요. 웹툰은 잘 작동되고 있고 지갑 앱에서는 한번 수정 요청을 해보겠습니다. 지갑에서 요 에러를 해결해달라 했는데 이미지를 찍어서 요청을 했는데 모델은 이미지를 지원하지 않는다고 하네요. 다음에 한번 이미지를 지원하는 모델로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은 inspector 에러를 확인해서 이걸로 고쳐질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작업이 마쳤습니다. 한 번의 요청으로 너무나도 쉽게 세 개의 앱을 하나로 합쳐진 모습에 놀라웠습니다. 하지만 두 가지 오류를 해결하기까지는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. 결론적으로는 에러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Cursor에게 최대한 뾰족하게 지시를 해줘야 했습니다. 코딩 없이 앱 개발하는 게 마냥 쉽지는 않겠습니다. 최소한 코드 어느 부분에서 문제가 되는지 알아야 AI에게 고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별거 아닌 주문이지만 저는 매우 기대가 컸습니다. Flutter를 공부하면서 Cursor AI에게 코딩을 시키면 어느 정도 성능으로 내 지시를 따를까 궁금했었거든요. 그래도 결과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충분히 내가 의도한 대로 코드들이 짜여지고 세 가지 기능들을 블로그 메뉴에 추가하듯이 넣을 수 있다는 점이 매우 만족스럽네요. 다음 시간에는 이 앱을 실제 내 핸드폰에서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